자, 23번입니다. 자, 다음 그림 같이 평평한 바닥에 60도만큼 기울어진 경사면과 반지름의 길이가 0.5m인 공이 있습니다. 자, 이 공의 중심은 뭐 이렇게 나오고 쭉 나와서 중요한 것은 식입니다. 이게 높이식이에요. 높이식. 자, <clears throat> 이 공이 경사면과 처음으로 충돌하는 순간의 속도를 구하시오. 자, 여기 좀 확대를 해서 하나를 그릴게요. 다시. 자, 경사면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자, 공이 바닥에 닿기 전에 경사면에 먼저 이렇게 부딪힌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60도죠. 자, 원 중심에서 여기는 접선이니까 90도. 자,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만나야 돼요. 잠깐만 줄일게요, 좀. 자, 요렇게 <clears throat> 떨어진다는 얘기야. 자, 공의 중심은 경사면과 바닥이 만나는 지점으로 떨어진다 그랬기 때문에. 자, 그럼 이렇게 그었을 때 수직이 되고요. 자, 요게 30도죠. 자, 요게 30도입니다. 그럼 이게 60도가 되죠. 자, 그러면 공이 떨어진 높이는, 자, 0. 자, 시간이 t초일 때라고 하면, 자, t초가 지난 후의 높이를 저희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요 높이를 지금 x라고 둘게요. 공이 원래 떨어진 높이를 여기라고 두겠습니다. 자, 원래 이 높이가 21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요 반지름 길이는 0.5입니다. 자, 그러면 자, 닮음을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요 삼각형과, 참고로 좀 쉽게 가려면 이게 특수각이잖아요. 그러면 길이비가 1대 루트 3대 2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0.5면 얘가 1입니다. 1. <clears throat> 자, x가 1이고요. 그러면 높이가 1m가 되는 시간을 찾겠습니다. 자, 얘가 높이식이니까 얘를 미분해 주시면, 자, 높이식이니까 미분해 주시면 h'이 마이너스 10t가 되죠.
자, 그러면 이 <clears throat> 높이. 자, 높이가 1m가 되는 거. 자, 21-5t 제곱이 1. 넘겨주시고 넘겨주시면 20은 마이너스 5t 플러스 5t 제곱. 자, t제곱은 4니까 t는 2가 됩니다. 그러니까 2초 때 여기에 도달하게 돼요. 중심점이. 그러면 2초 때의 속도를 구해줘야 되니까, 자, 얘를 미분해 주시면 높이를 미분하면 속도가 됩니다. 마이너스 10t가 되죠. 시간이 2초 될 때니까 마이너스 20이 바로 속도가 되겠습니다.